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오늘은 to부정사 기초편에 대한 review test에 대한 답을 알려주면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view test를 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었던 분들은 꼼꼼히 체크하셔서 다음번 테스트에서는 잘 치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뚱! 처음부터 너는 이런 게 나오니? 자, 들어가세요. 자, 이번에 Good Neighbors에서 어린 소녀를 도와랍니다. 여러분, 기부 많이 하시고요. 자, 먼저 요거 필기에서 이거 to부정사 용법, 제가 용법은 뭐예요? 용법 쓰임 이런 거는 전부 다 뭐다? 해석을 통해서 푸는 거다. 이렇게 돼요. 자, to부정사는 형태가 이렇게 생겼죠. 그렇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to부정사 명사래요. 야는 동사죠. 그러면 명사를 만드는 건 누구겠어요? 그렇습니다. 야가 명사를 만든다. 그러면 영어에서는 to나 ing가 붙으면 명사가 될 수 있는데 국어에서는 뭐냐? 왜? 해석을 해야 되니까. 국어에서는 동사를 명사로 만들려면 뭐뭐하는 것이 제일 대표적이랬어요. 것, 그 다음에 기, 음, 지, 함. 이렇게 하면 답입니다. 됐죠? 필기 올릴까요? 자, 두 번째 거 갑니다. 두 번째 거. 자, 명사적 용법 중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는 또 어떻게 해석되는가? 자, 일단 이렇게 나와야지 명사죠? 명사입니다. 일단 명사, 야를, 자, 요렇게 놔두게. 일단 명사가 돼야 돼요. 뭐가 되기 위해서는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되기 위해서 명사가 돼야 돼. 물론 보어는 나중에 형용사라는 놈도 될 수 있지만 지금은 일단 놔둬 명사가 돼야 돼. 응? 그러면 뭐뭐하는 걷기 음지함이 일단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은는 이가가 붙으면 뭐라고? 자, 야가 명사고 야는 뭐야? 주어 뒤에 붙는 조사라고 하는 놈인데 야들은 주어 뒤에 붙는 애예요. 나는, 네가, 영희가, 철수가, 동민이가 이런 식으로 붙으면 동민이, 영희 이런 애들이 다 주어인 거야. 되니? 자, 그래서 자, 주어에는 일단 명사에는 여기 나오는 걷기 음지함이 붙는 거고 주어는 이 걷기 음지함 다음에 은는 이가가 붙는 거야. 그럼 목적어는 똑같은 말로 해서 어떻게 돼요? 걷기 음지함이 붙고 목적어는 뭐뭐하는 것을, 뭐뭐하는 것을 이런 식으로. 것이 없는데 리을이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것이 없는데 을을이 나왔자 to부정사에서는 목적어 아니야. to부정사에서는. 자, 그 다음에 보어는 어떻게 보통 된다? 뭐만 것, 이다, 뭐뭐하는 것 아니다, 또는 되다가 다면 답이다. 그래서 좀 복잡하게 됐는데 다시 한번 지우고 정리하면요. 지우면 자, 글자 크기 때문에 좀 그랬는데 다시 지우고 갑니다. 자, 지우면 명사적 용법은 일단 뭐뭐하는 것, 그죠? 기, 음, 지함 되겠죠? 일단 명사가 된 다음에 주어가 되려면 이것에다가 은, 는, 이, 가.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목적어가 되려면 명사가 된 다음에 을, 를 붙죠? 을, 를. 을과 를이 붙는다. 그 다음에 보어는 뭐뭐하는 것, 기, 음잠이 된 다음에 뭐뭐 이다, 아니다, 되다 이렇게 돼요. 됐어요? 이렇게 적으면 정답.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은 형용사네요. 형용사는 좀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형용사를 배울 때는요, 이렇게 돼야죠. 형용사는 누구를 꾸며줘요? 그렇습니다. 명사를 꾸며주죠. 따라서 앞쪽에 명사가 일단 있고요. 요렇게 N은 noun, noun을 줄여서 N이랍니다. 명사를 뜻합니다. 명사. 뒤에 to 부정사가 붙는데 야가 원래는 예를 들어 do는 하다야. 그런데 해석을 하니까 헐 이렇게 돼. 그러면 니을 받침을 얘가 만들었다는 거지. 자, 이런 형태로 되면 야가 형용사적 용법이야. 예를 들어 I have homework to do 이렇게 나왔어요. 자, 형태가 일단 앞에 명사 나온 거 맞네요. 나는 숙제가 있습니다. Do가 원래 하다인데 해석을 하니까 할 숙제. 하다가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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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숙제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야는 뭐야? 누가 리을을 만들었어요? 야가 리을을 만든 거야. 그지? 근데 국어에서 리을이나 니은 받침 붙으면 보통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숙제가 있는데 할 숙제 명사를 꾸니까 이 부분이 형용사적 용법이야. to부정사의 용법이니까 당연히 to부정사를 해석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해석해야 돼요. 이 부분을 하다가 할 되니까 하다가 할이 됐으니까 아하, 리을 받침을 만들었다. 그런데 명사를 꾸며준다. 그러니까 이거는 형용사적 용법이야. 선생님, 뭐뭐 하는 것을 할 때도 리을 받침이잖아요. 아까 말했죠. 명사가 되려면 일단 것이 붙고 리을이고요. 형용사적 용법은 앞에 명사가 나오고 뭐뭐 할 이렇게 돼요. 됐어요? 그래서 명사 to V 적고 뭐뭐 할 받침 리을 니은을 만드는 애가 to다. 이렇게 해서 하면 정답. 자, 그 다음에 가장 복잡한 게 사실은 부사였죠. 부사.
자, 지금 이게 쓰는 거를 이것도 머리 안 넣고 저 뒤쪽에 나온 문제 있잖아요. 문제를 풀려면 풀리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방식은 알고 덤벼야죠. 방식도 모르는데 그냥 덤빈다고 그게 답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죠. 그래서 자, 이번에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래요. 자, 부사적 용법에는 뭐가 있었어요? 그렇다. 형부야, 형부야, 원저 목걸이 좀 사줄래? 이렇게 했죠. 원저 목걸이 좀 사둬. 어? 짜가 말고 원저 목걸이 좀 사둬. 이래가지고 형용사 수식이 있었고요. 부사 수식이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원인, 조건이 있었죠. 그 다음에 목적, 결과, 이유, 판단이 있었지 않습니까? 대답을 해주세요. 응, 그치, 있었죠. 그렇다. 근데 형용사 수식을 하려면, 야, 부사가, 이런 부사가 형용사도 수식할 있고, 부사도 수식할 수 있는 거야. 에? 그러면 이렇게 수식을 하면 당연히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누구 앞에? to부정사 앞에 형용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님기? 형용사를 수식하는데 형용사가 없으면 돼요? 야를 수식하니까 앞에 형용사 있어야 되겠죠? 그럼 야는 부사를 수식하니까 여기 부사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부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니? 그런데 야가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해석이 비슷해요. 뭐뭐 하기에, 뭐뭐 하기에 이렇게 되거나 뭐뭐 할 정도로가 되면, 할 정도로가 되면 부사적 용법이랬죠. 그래서 예를 들어 하나만 들어볼게. I am rich. 나는 부자요. 형용사거든요. 얘가 to buy the car. 나 저 차 살 정도로 부자야. 부자긴 부자인데 형용사긴 형용사인데 이 차를 살 정도로 부자다. 이렇게 뭐뭐 할 정도로. 그러니까 야는 형용사를 꾸미죠. 형용사를 꾸민 건 부사거든요. 그래서 부사적 용법에 야가 뭐하고 있어요? 기능이 형용사 수식하고 있어서 부형. 줄여서 부형. 학부형이 아니고 부형. 됐니? 그래서 그러면 부사는 요 앞에가 부사가 나오면 되죠. 형용사가 아니고. 됐습니까? 자, 이제 지웁니다. 자, 이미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정리만 해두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지우고. 그러면 이번에는 형부 원조 목적일 때 원은 뭐냐? 원 또는 감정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야. 자, 왜 감정이라냐면 주어 거의가 be동사 아니야. 다른 동사 뭐 become이나도 될 수 있는데 거의 be동사가 나옵니다. be동사. be동사나 그냥 동사 나오고 요게 요 자리에 항상 감정 형용사가 나오기 때문에 부사적 용법에 감정이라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거 해석 자체는 원인으로 되죠. 원인. 뭐뭐 해서, 뭐뭐 때문에, 뭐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거의 다가 뭐야? 부원이야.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감정형용사 선생님 뭐인데요? 이렇게. 자, sorry. 이때 sorry는 미안하다보다는 유감이다. 뭔가 마음이 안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 happy, pleased, 뭐 pleased, 기쁜, 여기죠. glad, 뭐 때로는 nice, 기분 좋아. 그 다음에 뭐 sad도 솔직히 있죠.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너희들 예시 들을 때 뭐 적어야 되니? I am happy to meet 동민. 다시 I am happy to meet 동민. 다시 I am happy to meet 동민. 뭐라고? 동민을 만나서 행복해요. 자, 딱 너무 머리에 꽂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경기할 뻔했다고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 들어가면 I am happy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m glad to meet you 있잖아요. 나는 행복합니다. 너를 만났기 때문에, 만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원인으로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원인 한번 싹 지우고요. 이렇게 지우고 이제 조건은 뭐뭐 한다면으로 해석이 되겠죠. 뭐뭐 한다면 조건은. 자, 전 자리가 없어서 옆에 안 쓰니까 여러분 옆에 쓰세요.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자, 일반적으로 그 문장 안에 조동사가 있을 거고, 조동사, 특히 조동사 중에서 will이 존재할 가능성이 많아요. 보통 조건이 나오면 will이 존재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예문 들어줬잖아요. To hear him. 자, 그가 speak Korean, 한국말을 하는 거를 듣는다면, 자, you will think of him. 자, 너는 여길 거다. 그를 뭐로? As a Korean. 이때는 한국인, 한국말 이렇게 되죠. 네가 그가 한국말을 하는 걸 듣는다면, 자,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되죠. 이럴 때는 조건입니다. 됐습니까? 자, 역시 요거 한번 체크하시고 전 지울게요, 이제. 자, 그 다음에 목적, 왕이랬죠. 왕. to부정사의 왕입니다. 목적은 이렇게 아예 대놓고 쓰는 놈도 있겠죠. In order to. 원형은 무조건 목적이죠. 부목. 자, so as to. 야, 목적어는 명사고, 목적어는 명사고요. 목적은 부사야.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야. 뭐뭐하는 것을이 아니고 뭐뭐 하기 위해. 목적어하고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하고 부사적 용법의 목적하고는 달라.
달라. 제발 달라. 목적어는 뭐뭐 하기 위해 뻗겨 표현했다. 뭐뭐 하기 위해. 명사적 용법의 목적은 뭐뭐하는 것을 를. 오케이? 오케이. 자, 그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자, I go to 얘들아 Italy. 이탈리아에 갔습니다. 이탈리아에 뭐 하기 위해서? To study music. 음악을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죠. 나는 이탈리아 간다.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부사적 용법의 목적은 해석이 주로 어떻게 된다고요? 뭐뭐 하러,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꼭 외워두시고. 자, 그 다음에 결과는 아예 대놓고 외우랬죠, 제가. 대놓고. 예. 그냥 중학교 단계에서 이 네 개 정도만 외우세요. 뭐 더 있겠지만, 무리수, 무리수. 자, 결과는 이렇게 돼요. 자라서, grow up. 자라서 그 결과 뭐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살아서 그 결과 나이 몇 살이 되었습니다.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깨었다, 그 결과 발견했다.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only to는 아예 제가 해석을 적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오고 뭐뭐 했지만 그러나 그 결과 부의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편합니다. 주로 only to는 뒤쪽이 안 좋은 내용이에요. 자, I worked hard. 나는 열심히 일했다. 그러나 only to, 그러나 그 결과는 fail in the test. 그 테스트에서는 떨어졌다. 이렇게 돼요. 됐습니까? 자, 역시 한번 체크하고 적으세요. 이렇게 적으면 정답. 자, 결과는 그래서 요거 4개 적고 요거 예문 하나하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유 판단입니다. 여러분, 이유 판단. 부의 판은요, 이렇게 들어가죠. 자, 뭐뭐 하다니, 뭐뭐 하는 걸 보니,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뭐뭐 하다니, 뭐뭐 하는 걸 보니, 이렇게. 그래서, 자, 그리고 뭐, must가 자주 등장한댔습니다. 이때 must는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고 뭐랬어요? 뭐뭐 임에 틀림없다. 이렇게 된댔죠. 뭐뭐 임에 틀림없다. 이렇게 된댔어. 그래서 이쪽으로 오면, 자, he must be, 그는, 자, 친절함에 틀림없습니다. 자, 뭐 하는 걸 보니? Help the poor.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걸 보니 친절함에 틀림없다.
자, 이까지 하면 to부정사의 용법, 해석하는 방법. 용법이 나오거나 쓰임이 나오면 해석하는 방법. 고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초등학생 상관이 없어요. 기본이 탄탄하지 않으면 무너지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기본 튼튼히 하십니다. 자, 다음 시간에 요거 문제 풀이까지 이제 나가 있습니다. 잠시 이따 봬요. 자, 여러분, 똥스.